오늘은 아침 일찍 이민국을 갑니다. 음, 이민국에서 어, 여권을 좀 처리할 게 있어서 어, 일단 이민국을 가고 있습니다. 네, 마이크를 사서 그래도 생각보다 외부 소리가 좀 덜 들리고 괜찮네요. 진작에 마이크를 샀어야 됐는데 마이크를 안 사고 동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인터뷰도 안 되고 어, 여러 가지 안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마이크를 사서 차후에는 인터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진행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한국은 메가월드 안에 어, 위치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다 관공서를 관공서를 요청을 요청 가- 관공서들이 이제 메가월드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쪽이 어, 부가가치세 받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어, 세금 감면 부분 때문에 많이 세이브가 되다 보니까 해자 지역이어 가지고 그쪽으로 많이 좀 이동을 한 것 같습니다. 대부분 뭐 이- 일로일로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로 어, 메가월드 쪽에서 많이 어, 포섭을, 포섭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좀 외국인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에 많이 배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 입장에서는 좀 편한 것 같아서 좋긴 좋습니다. 왼쪽으로 꺾어서 아홉 시에 오픈을 한다고 했는데 아직 지금 한 시간 남았네요. 좀 일찍 왔네. 빨리 좀 처리하려고 그냥 왔는데 어쨌든 오픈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시간 일찍 왔는데. 음. 자, 오늘은 Festive Walk에 왔는데 지난번 Festive Walk 관련 부분에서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어, 얘기를 말씀드렸었죠. 일단 쭉 오면 처음 여기 보면 Sunny Side Up이라고 해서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all day breakfast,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레촌 리퍼블릭은 그 돼지 통닭구이 관련 부분들, 뭐 돼지구이 관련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집밥이 있습니다. 집밥은 한국 식당이고 이제 무제한 삼겹살을 하는, 어, 곳입니다. 그리고 쉐어티, 어, 쉐어티 팁 하는 곳이죠. 음. 정말 쉐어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쉐어티가 되게 유명해가지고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초이 집인데, 어, 필립 일로일로는 또 바초이가 또 유명합니다. 바초이. 음, 바초이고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좀 문을 닫은 곳이 몇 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아침 식사하는 곳. 지금 아침 여덟 시여 가지고 아직 오픈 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보면 일 층, 이 층으로 해서, 어, 상점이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저기 앞에는 콘도가 있고, 이쪽은 이제 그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이렇게 예전에는 여기다가 이제, 어, 라이브 쇼도 많이 하고 활성화를 시키려고 노력을 참 많이 했었어요. 음. 이 층도 상가입니다. 이 층도 상가고 치킨 델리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오, 바콜로드가 오리지널인 것 같아요. 바콜로드라고 써 있습니다. 네. 비스코초 하우스, 여기는 일로일로가 오리지널이죠. 네, 비스코초 하우스 있고, 어, 또 뭔가 모른, 어, 커피숍 같은 게 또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에이티엠기가 이렇게 있고요. 어, 이 층으로 이제 쭉 올라가야 되는 길인데 이 층으로 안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는 이제 코로나가, 코로나가 생기기 전에 오픈한 곳인데, 어, 뭐 여러 사무용 용도로 이렇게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은 아직까지는 이제 크게 활성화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상가는 저기까지 쭉 계속 이제 이어질 예정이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앞에는 쇼핑몰 있고 주차장이 있고요. 주차장은 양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주차장 앞에 쭉 가면 쇼핑몰 있고요. 음, 여기는 콘도 분양 사무실이고, 음, 음, 은행도 있네요. 뭐 이상한 은행, 음, 세큐리티 뱅크라는 은행도 있고요.
그다음에 아이코어라는 콜센터인가요? 그런 것도 있고, 상가는 그래도 쭉 이렇게 오픈이 돼가고 있고, 여기는 아직 이제 분양은 했는데 아직 이제 상가가 안 나간 곳입니다. 한 여섯 군데 정도, 일곱 군데 정도 아직 안 나간 것 같아요. 음, 이 상태로 해서 쭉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은 대부분 다 비피오, 비피오, 콜센터, 네, 콜센터 빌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이 붐볐던 곳인데, 어, 아침이라 그런가 좀 한산하네요. 음. 음, 가드가 인사네. Hi. <laughs> 여기는 깔끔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딱 하나 마음에 드는 거는 깔끔한 것 같아요. 깔끔한 장소. 예, 그게 저한테는 참, 음, 뭔가 깔끔한 곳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이런 식으로도 예전에 여기서 많이 이렇게 팔았었거든요. 음, 예. 이런 식으로 저녁만 되면 막 활발하고 엄청 많이 팔았었는데, 음, 낮이 살아, 낮이라서 그런지 다 닫았네요. 음. 어쨌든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이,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활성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커피 마시는 곳이구나. 어우, 엄청 덥다. Miss, can order coffee?
Sir.
Can order coffee?
Yes, sir. We have.
It's okay, I will just drink outside.
Okay, sir. You want coffee, sir?
Yeah, is do you have iced coffee?
Yes, we have Americano and iced latte, sir.
Mm, ice latte, please.
Iced latte, sir.
Yeah, yeah. Thank you.
Is there anything else, sir?
It's okay, it's okay. <laughs> Thank you. 북카페라. 책 읽으면서 커피도 마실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근데 안에 에어컨을 안 틀고 조금, 음, 한번 들어가서 다시 한번 봐야겠다.
Is it okay to take video? <laughs> It's book cafe, right? Re- reading a books and drink coffee, right?
Yes, sir. You can read books here, sir.
아, 오케이. 아, 그래서 이렇게 책이 이렇게 있구나. 책도 있고, 어, 이런 책을 읽으면서, 소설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읽으면서, 어, 읽으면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오, 나름 괜찮다. 어, 상당히 괜찮은 곳이네. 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여기다 해야 될 것 같고, 어, 주차장으로 저쪽으로 가면 주차장이 있는데 주차장으로 가도 되지만 이 건물 안에 있기 때문에 일단 정문 쪽으로 가봅니다. 여기가 지금 메인 도로인데요. 어, 정을 모르시면 맥도날드, 어, 메가월드 맥도날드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다 데려다 주게, 이쪽에 데려다 주겠죠? 앞에는 페스티벌 쇼핑몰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콘도가 보입니다. 아, 이 왼쪽 건물이에요. 왼쪽 건물로 올라가시면 어, 이민국이 나오는데 일 층이 아니라 삼 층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삼 층으로 어, 가야 됩니다. 대부분 이제 이민국을 가시는 분들은 외국인이겠죠? 한국인도 있고 마찬가지로 대부분 외국, 외국인들이어가지고, 아, 올 오픈 시간이 있어가지고 아직 오픈을 안 한 모양인데 모르겠어요. 들어갈 수 있으려나? 들어갈 수 있으려나? 아, 오픈이 되네? 다행입니다. 오픈을 할 수가 있어요. Hello, sir.
Sir.
Yeah, I'm going to immigration.
Immigration, sir.
Yeah.
Ah, already closed pa, sir?
Yeah, it's nine o'clock, right?
Not, sir. Not yet pa, sir. Ah, it's about eight, eight thirty pa.
Yeah, but, but it opened nine o'clock.
Yes, sir.
So uh, is it possible that I can wait for there?
No, sir. No.
So I need to wait outside?
Yes, sir. Yes, sir. Not allowed to wait in the outside the immigration.
Oh my God. Okay, okay. I will just wait outside then.
Yes, sir.
Okay, thank you. 어? 일단 삼십 분 동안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이 돼갔는데, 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가면 에스컬레이터로 이쪽 올라가는 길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쪽 엘리베이터로, 어, 올라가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요. 일단 저기는 문을 안 연 것 같고, 이쪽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서 일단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이에요. 이렇게 해서 에스컬레이터로 나와서 오른쪽에 보면 이민국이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물세 내는 곳도 있고 이민국도 있네요. 이렇게 삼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to all Koreans here in Region six, especially in Iloilo City. And I want to congratulate uh, the new Korean Association President, Mister Pew Sabku. Uh, B I Iloilo District Office will always be here to assist all your immigration needs. Thank you.